금요일에는 대부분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됩니다. 강한 바람과 높은 물결이 전망되는데요. 기상 상황이 좋지 않은 만큼 여객선 운항이 어려워 보입니다. 먼저 부산항의 선박운항지수입니다. 출항로인 북항로는 종일 위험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바람이 초속 18m까지 불고 파고는 3.1m로 높게 일겠습니다. 이어서 대마도행 여객선 정보입니다. 4척의 선박이 모두 결항됐는데요. 오션플라워호의 선박 점검 기간은 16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대마도의 날씨 살펴봅니다. 흐린 하늘 보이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9도로 어제보다 10도가량 낮겠습니다. 다음은 후쿠오카로 향하는 배편입니다. 오전과 오후에 출항 예정이던 비틀호가 결항되면서 단 한 척만이 출항 예정인데요. 밤 10시 30분 뉴카멜리아호가 항해길에 오르겠습니다. 후쿠오카로 향하는 동안 멀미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뱃멀미 지수가 매우 나쁨을 보이는데요. 초속 18m의 강한 바람이 불고 물결은 4.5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선체가 강하게 흔들릴 것으로 보이니까요. 승선 전 멀미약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도착지인 후쿠오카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우산이나 우비 챙기시는 게 좋겠고요. 한낮에는 12도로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금요일은 풍랑특보가 내려진 만큼 대부분 여객선이 결항됐습니다. 결항 여부는 출발 하루 전 14시 이후에 선사 홈페이지와 고객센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여행 계획 세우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부산에서 떠나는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